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온전히 열납되기를 간절히 바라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영어를 곧잘 하는 걸로 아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보실 겁니다. 근데 사실은 영어는 저에게는 아직도 외국어이고요. 한국말이 저에게 모국어입니다. 물론 한국말을 쓸 때도 제가 좀 더듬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뭐가 맞나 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여전히 한국어가 모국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영어를 잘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수시로 느끼면서 이 미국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영어를 처음 배우던 시절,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6학년일 때 그 일이 얼마나 어렵고 또 혼란스러웠는지 지금도 아주 똑똑하게 기억합니다. 그리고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아마 제가 하는 다음 이야기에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영어를 배우는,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유용한 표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 그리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거기에 순위를 매기는 게 좀 어렵겠지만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이 표현만큼 우리에게 유용하고 강력하고 또 우리의 감정을 잘 살려내는 표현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마 주보를 보시면 제가 영어 제목으로는 거기 이미 답을 거기 적어놨어요. 아, 여기 있네요. 벌써. <laughs> 죄송합니다. 자, 무슨 표현일까요? Oh my God. 맞습니다. 영어 표현인 Oh my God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한마디면요, 기쁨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죠? 놀람도 표현할 수 있고요. 감탄도, 충격도, 분노도, 심지어는 깊은 실망까지도 잘만 이제 하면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원어민 수준으로 어렵지 않잖아요, 발음도. Oh my God. 그러니 당시 영어를 처음 배우고 있던 저에게 이 표현이 얼마나 요긴하게 쓰였을지 아마 여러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Oh my God이라는 표현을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던 저에게 하루는 당시 제 영어 선생님이셨던 연세가 지긋하신 이제 카톨릭 신자 여성분 한 분에게 이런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나단, Oh my God이라고 하면 안 돼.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Oh my God이라는 표현은 쓰면 안 돼. 저한테 그러셨어요.
그분이 말하기를 Oh my God이라는 표현은 사실은 무례하고 불경스러운 표현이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가볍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저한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알고 있니? 하시면서 오늘 저희가 읽었던 출애굽기 본문을 저한테 소개를 해주셨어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제가 혹시 본문을 잘못 해놓은 것 같네요. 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단, Oh my God이라고 하지 말고 정말 하고 싶으면 Oh my goodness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아니면 Oh my gosh 이렇게 얘기하면 돼. 저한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제 인생에 있어서 아주 되게 강렬하게 기억에 남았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도 저는 Oh my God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설교 제목이 Oh my God이고 설교 내용이 Oh my God이니까 제가 쓰는 겁니다. 아마 평상시에는 제가 Oh my God이라고 안 하고 정말 써야 되면 Oh my goodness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오늘 설교와 연관이 아주 깊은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Oh my God 이라고 말하는 것이 정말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는 것일까요? 망령되 여기게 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저 개인의 짧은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Oh my God이 어때서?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께서 제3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단순히 어떤 한 언어적인 표현을 금하신 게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훨씬 더 깊고 더 넓고 더 무거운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계신다는 것을 제가 굳게 믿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이 아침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특히 성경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차분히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이라는 단어 외에 특히 구약에서 이 단어를 아마 보신 적이 자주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많이 쓰시는 단어입니다. 바로 여호와라는 이름입니다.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여호와? 왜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를까?
자, 영어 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이 부분을 모두 여호와라고 번역된 그 부분을 영어에서는 뭐라고 쓰냐면 이제 Lord라고 쓰는데 그냥 Lord도 아니고 대문자로 LORD 이렇게 부분이 나와 있어요. 아마 열이면 열 그 부분은 여호와로 번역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 표현에는 아주 깊은 신학적인 배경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의미를 출애굽기 3장에서 볼 수 있는데요. 거기가 뭐냐면 모세와 불타는 떨기나무 이야기를 처음 우리가 거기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가운데 임하시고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로부터 구원하려고 부르시는 바로 그 장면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앞서서 모세는 감격하기보다 기뻐하기보다 두려워하고 망설이고 주저했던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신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묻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 신의 이름이 무엇이냐? 도대체 누가 너를 우리에게 보냈느냐? 그럴 때 하나님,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모세가 하나님께 합니다. 왜냐하면 모세 자신도요, 자신이 대면한 이 신적인 존재, 이 신이 정확하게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냈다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요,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 당신의 이름을 누군가에게 밝히시는 순간입니다. 그 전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런 식으로 불렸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밝히신 이 이름을 통해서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나는 그 무엇에도 의존하지 않는 존재이다. 나는 유일무이한 존재이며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며 나는 나의 뜻대로 존재하고 이전에도 그랬듯이 앞으로도 그렇게 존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어로 보면 조금 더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나의 이름은 I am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그저 있는 자다. 처음부터 있었고 끝까지 있을 그 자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서 스스로 존재하는 자, I am이 보냈다고 말하는 것은 좀 현실적으로 많이 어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조금 다른 형태의 이름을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여호와가 너에게 나를 보내셨다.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요 대대로 불려질 나의 칭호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요, 이 이름이 어떻게 이제 여호와라는, 사실 여호와도 사실 우리가 만들어낸 이름이에요. 여기 들어가면 복잡하긴 한데 이 이름이 어떻게 너무나도 거룩해서 아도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불리게 됐는지, 그것이 또 어떻게 영어로는 Jehovah로 바뀌게 됐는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설명들이 있겠지만 오늘 거기에 대해서 너무 깊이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성경에서 여호와 혹은 Lord, 그 대문자 Lord라고 기록된 곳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계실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보시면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참 이름의 참 뜻을 알았죠? 뭐라고요? 스스로 존재하는 자. 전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있을 그자. 우리가 그 뜻을 알았으니 이것을 바탕으로 오늘 볼 제3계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의미는 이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으려면 우리는 그 이름 뒤에 계신 진짜 하나님의 존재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망령되이라는 말은요, 죄송합니다, 헛되이, 공허하게, 아무 가치 없이라는 뜻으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마치 그 뒤에 아무 실체도 없는 것처럼 혹은 아무 인격도 없는 것처럼 가볍게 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걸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는 그 이름 뒤에, 그 이름 안에 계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 계심을 알고 믿고 불러야 한다는 겁니다. 공허하게 하나님, 하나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우리가 뭘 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저를 보시면서 조 목사님이라고 부르실 때 여러분은 제가 살아있는 존재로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에게 인격과 성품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저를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중받아 마땅한 존재임을 인정하시는 겁니다. 저에게 조 목사님이라고 불러주실 때요. 이와 같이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만큼 의미 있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제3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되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아무런 고려 없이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하지 않은 채, 그분의 살아계심과 능력 많으심을 무시한 채 불신과 가벼움으로 그 이름을 입에 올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제 사람들이 Oh my God 이라고 말하면 뭐 그러려니 해요. 예전에는 Oh my God이라고 하면 안 돼 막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는 아, 그래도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는 있구나, 어떻게든. 아, 그래도 그들의 사고와 언어 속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조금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질문도 제 마음 가운데 항상 남습니다. 그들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으로, 구원하시는 분으로 높여지며 찬양되고 있을까? 그거는 저만의 궁금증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살펴보는 제3계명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질문을 묻게 합니다. 과연 나에게, 다른 사람에게 말고요, 과연 나에게 하나님은 얼마나 실제적인 분이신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위엄과 공의와 자비는 나에게 얼마나 실질적으로 살아있는가, 내 삶 속에서요. 과연 내가 부르는 하나님이라는 이름 뒤에 내가 정말로 자주 대화하고 깊은 연을 맺고 사랑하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하나님이라는 살아계신 존재가 계신가?
우리가 그 질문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는 방법은요, 우리가 언제 어떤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야 하는지를 분별할 줄 아는 것에 있습니다. 설명드릴게요. 우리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고요, 성경에도 꽤나 익숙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적절한 장소에서 적절한 때에 사용해야 된다고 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요, 우리가 우리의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신 그 확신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잔혹함과 불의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되었습니까? 우리 11세기부터 13세기까지 일어났던 십자군 전쟁, 너무나도 잘 알죠. 사랑을 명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수많은 셀 수도 없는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또 2차 대전 당시에 나치당이 유대인에 대한 증오와 자신들의 민족적인 우월성을 주장하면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진리라고 선포하면서 너무나도 많은 악행들을 일삼아왔죠. 그리고 오늘날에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신의 신념과 우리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정당화하려고 하는 모습을 얼마나 자주 많이 보고 있습니까? 정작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묻기도 전에, 찾기도 전에, 그 거룩한 이름 앞에 우리 자신을 먼저 내려놓고 점검하며 나아가기 전에 우리는 그 이름을 이용하기에 바쁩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총칼이 되었습니까? 언제부터 하나님의 영원하신 이름이 내가 옳다고 믿는 것, 나의 신념, 나의 선호하는 것, 나의 성향을 뒷받침하는 도구가 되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다시 한번 제3계명의 무게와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아주 대조적으로요, 사도행전 4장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결코 공허하게 사용되지도 오용되지도 않는 정말 아름답게 쓰여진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번째 말씀이죠. 오순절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문 앞에 앉아있던 구걸하는 한 장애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그들에게 돈을 요구하자 베드로는 이에 그에게 이렇게 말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추상적인 단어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 이름 속에 내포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실제로 경험한 자들이었고요, 실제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내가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그들은 그 이름 뒤에 어떤 능력과 어떤 자비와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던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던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요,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누군가를 정죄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고요, 파괴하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요, 혹은 자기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습니다. 되려 하나님의 그 이름을 통해 치유하고 회복시키며 죽은 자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그 일, 그 사역에 그 이름을 사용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지난 성탄절에 기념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너무 즐거웠죠, 크리스마스. 그 순간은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요, 예수님 탄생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그저 아까 말씀드린 여호와였습니다. 여호와의 뜻이 뭐라고 했죠? 스스로 있는 자.
그리고 그 이름이 너무나도 신령하고 거룩한 나머지 유대인들은 그 이름을 입 밖에 내서 부르지를 않았어요. 아, 여호와라는 이름은 너무 너무 귀중하니까. 그래서 사실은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쓴 겁니다. 하나님을 칭할 때 여호와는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그 아도나이라는 그 명칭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멀리 계신 거리감 있는 하나님으로 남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존경받기만 하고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사랑의 친교를 나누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떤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거룩하시고요, 자족하시고 그 어떤 누구에도 의존하지 않으시는 그 여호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스스로 자족하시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영원히 계실 그 놀랍고 위대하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꼭 우리에게 나는 여전히 스스로 있는 자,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 존재할 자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원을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 너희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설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엘서 2장과 로마서 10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 여기 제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찾지 않으셔도 돼요. 또한 빌립보서 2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그래서요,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Oh my God, 주님, 주여 이런 표현들을 쓰실 때 아무 토를 안 달겠습니다. 저의 예전 그 영어 선생님처럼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께 하지 않을게요. 오로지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이유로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실 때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의 찬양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십시오. 내가 당신을 전지전능하시지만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고백이 되게 하세요. 그래서 여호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인생 끝까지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이 아침 간절히 축복합니다.